Let's come together now and love. Life is so beautiful right here. With the Cheongshim spirit, we will be happy forevermore. Cheongshim.
아름다운 자연의 표정을 담고 교육의 향기 속에서 문화를 잉태하는 곳. 그 원대한 꿈은 글로벌 문화교육기업 청심에서 시작됩니다. 교육, 의료, 복지, 문화, 생활문화, 인프라 사업 부문에서 고객 한 분 한 분의 삶의 가치를 위해 노력하는 기업 청심. 그 중심에 세계가 주목하는 복합문화예술공간 청심평화월드센터가 있습니다.
We will be happy forevermore. Cheongshim.
지난 이천팔 년 개공식을 시작으로 이천십일 년 국내 최대 규모인 백이십칠 미터 지붕 철골 트러스를 올리는 상량식을 거쳐 완공된 청심평화월드센터는 지하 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최대 이만 오천 명까지 수용 가능한 국내 최대, 최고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플로어층에는 다양한 문화 공연과 스포츠 경기가 진행될 넓은 면적의 경기장과 함께 분장실, 선수 대기실 등의 공연, 경기 지원 시설이 있으며 지상 일 층은 브이아이피 관람시설을 포함한 관람석, 방송 지원 시설, 편의시설 등이 지상 이 층에서 사 층까지는 관람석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연의 성격에 따라 내부 변형이 자유로운 슬라이딩 체어와 moving stage, 턴테이블 시스템을 갖춘 무대 시설을 비롯한 첨단 공연 시설은 청심평화월드센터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지하철 청평역, 서울 춘천고속도로 설악 아이씨에서 오 분, 서울 강남에서 불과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한 청심평화월드센터는 도심 속에서 경험하는 답답한 문화체험 대신 하늘빛을 닮은 청평호, 맑은 자연의 푸르름과 함께 삶의 활력과 휴식을 충전하는 행복한 문화체험의 감동을 선사해 줄 것입니다.
평소 접하기 어려운 국내외 아티스트의 대형 공연을 만나는 놀라움. 메가 이벤트에서 대형 뮤지컬까지 대한민국 넘버원 콘텐츠를 만나는 다양한 경험. 모든 실내 스포츠 경기를 즐길 수 있는 대한민국 최대의 다목적 아레나. 이제 청심평화월드센터가 초대형 문화공연과 프리미엄 스포츠의 기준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 십삼만 칠천이백십칠 제곱미터, 층별 면적 합계 팔만 이천구백육십일 제곱미터, 최고 높이 사십이 점 이 미터, 수용 가능 인원 이만 오천 명, 총 건축일수 천이백삼십 일, 설계 공사 인원 삼십오만 팔백칠십 명, 그리고 도저히 수치화할 수 없는 청심평화월드센터가 만들어갈 대한민국 창조문화예술의 밝은 미래. 그 거대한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삶을 행복하게 디자인하는 창조문화예술의 장, 청심평화월드센터.